여기 한 중국인 교수와 외국인 학생이 서로를 노려보며 손가락질을 하고 있습니다. 외국인 학생은 중국인 교수를 향해 사진을 들이밀며 그럼 이건 뭐냐며 화를 내고 있는데요. 과연 이곳 강의실에서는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독일 교통부 공무원을 준비 중인 독일 출신 대학생 마렌이라고 합니다. 빠른 취업을 위해 독일에서의 공무원을 준비 중이던 저는 평소에 저희 중심학과였던 도시공학에 관심이 많았던 터라 자연스럽게 교통부 공무원을 준비하게 되었고, 이제는 제가 다니고 있던 대학교인 브레멘 대학교의 마지막 졸업을 앞두고 있는데요. 그런데 얼마 전 저는 마지막 졸업과제였던 각 나라의 도로교통 기술력과 도시공학에 대한 과제를 준비하던 중 굉장히 이상한 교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유럽권의 나라는 물론 동아시아 지역의 도로교통 통제력과 기술력에 대한 과제를 준비하던 저는 평소 잘 모르고 있었던 한국에 대한 도로교통 기술력과 인프라를 조사하던 중 한국의 높은 선진교통 기술력에 깜짝 놀라고 말았는데요. 한국은 다른 나라들과는 다르게 대부분의 도로교통 기술력이 무인으로 진행되는 것은 물론 굉장히 부유한 나라인지 중심 도시를 벗어난 외곽 지역의 도로교통 기술력에서도 다른 나라들에서는 볼 수 없었던 대기시간 표시 신호등과 장애인을 위한 교통통제 시스템이 너무나 평범하게 운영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저는 자연스럽게 한국의 높은 도로통제 기술력과 도시 인프라에 빠져들 수밖에 없었고, 졸업과제 또한 한국을 중심국가로 선정해 마지막 과제를 준비하게 되었는데요. 그런데 마지막 졸업과제 발표날 강의실에 들어간 저는 굉장히 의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곳에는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보지 못했던 중국인 교수님과 저희 전공학과 교수님이 함께 학생들의 졸업과제 채점을 준비하고 있었기 때문인데요. 졸업과제 발표 세 번째 순서였던 저는 제 순서가 되자마자 한국에 대한 자료조사 화면과 대본을 읽으며 발표를 진행했는데, 이상하게도 저희 발표가 진행되어 가면 갈수록 중국인 교수님은 다소 언짢은 표정을 짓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현재 독일은 물론 다른 유럽권의 나라들도 한국의 도로교통 기술력과 도시 인프라를 따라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특히나 현재 한국은 부유한 도시 경제력을 바탕으로 도로교통 통제와 기술력에서 완벽한 사용자 편의 구성 시스템을 마친 상태였는데요. 이는 다른 동아시아 지역권의 나라인 중국이나 일본과는 완전히 차원이 다른 수준이었습니다. 심지어 현재 중국은 한국과 다르게 도보통행과 도로에서 신호등이 절대적으로 부족한 나라 중 하나이고, 이는 매우 큰 교통사고 피해를 발생시키고 있는데요. 하지만 한국은 전혀 달랐습니다. 그들은 최근 횡단보도의 대기시간이 표시되는 사용자 편의 도로교통 기술력은 물론 색약 대상자와 일부 장애인까지 케어하는 새로운 형식의 신호등 시스템을 도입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러한 모습들을 통해 한국이 새로운 선진국의 형태를 제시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단순히 돈이 많다고 부유한 것이 아닌 그들은 높은 시민의식을 바탕으로 하는 오로지 국민을 위한 도로교통 기술력을 이루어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믿어지십니까? 중심 도시의 횡단보도와 신호등 시스템은 물론 이와 멀리 떨어진 외곽 지역에서마저도 안전한 보행통제 시스템인 최첨단 신호등을 볼 수 있다는 사실을 말이죠. 사실 한국인들에게는 너무나 평범한 일상이기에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기술력과 도시 인프라 시스템인지 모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를 극명하게 확인할 수 있는 한국과 반대의 국가 중국을 한번 살펴볼까요? 안타깝지만 현재 중국은 국가 영토의 절대적인 크기만 클 뿐 이에 맞춘 도로교통 기술력과 도시 인프라 시스템은 전혀 발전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의 중심 수도인 베이징에서도 완전한 중심구역에서만 단순한 도로통제 시스템인 신호등을 확인할 수 있고, 심지어 지금 중국은 이마저도 전기 공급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해 보행자들에게 위험을 초래하는 도로교통 상황을 만들어내고 있죠. 하지만 일부 학생들은 질문할 것입니다. 중국이 어느 정도 부유한 나라이면서도 선진국이 아니었는지 말이죠. 물론 중국은 과거 선진국이었던 순간이 있었습니다. 특히나 그들의 유일한 장점이었던 인구수를 바탕으로 그들은 노동집약체의 절대적 기술력인 1차 노동을 통해 경제적 기운을 창출시켰죠. 그리고 바로 이때 한국은 굉장히 가난한 시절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상황은 완전히 반대가 되고 말았죠. 제가 오늘의 졸업과제 주제인 도시 인프라 기술, 그 중에서도 도로교통 통제의 최선진국의 나라로 한국을 선정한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한국은 전 세계에서 가장 짧은 시간에 선진국으로 도약한 나라이고, 바로 그 순간 중국은 가장 짧은 시간에 후진국으로 추락해버린 나라죠. 그리고 우리는 이러한 모습들을 오늘의 강의 주제인 도로교통 시스템에서 완벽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그 나라의 보행교통 시스템은 그 나라의 도시 인프라 수준을 보여준다고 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요소인데요. 그리고 바로 이 부분에서 한국은 다른 나라들은 절대적으로 따라할 수 없는 수준 높은 교통기술력을 만들어냈습니다. 전 세계에서 단위 면적당 교통사고 발생률이 가장 높은 나라인 중국과 반대로 한국은 완벽하고도 안전한 도시 교통 시스템을 만들어냈죠. 심지어 한국의 고속도로에는 자동으로 폭염과 폭설을 대비하는 스프링클러 시스템과 히팅 시스템의 제설 기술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기술력은 고속도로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도로교통 기술력에서도 확인할 수 있죠. 아마 많은 외국인 학생들이 믿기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그 어떤 나라에서도 이러한 기술력을 가진 나라는 없으니까요. 하지만 한국의 놀라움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한국이 진정한 선진국인 이유는 바로 이러한 도로교통 시스템을 잘 따르면서도 시스템 자체가 필요 없는 놀라운 시민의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일반적으로 독일을 포함한 유럽권의 나라 그리고 중국에서는 도로에 횡단보도가 있더라도 이러한 시스템을 전혀 따르지 않습니다. 그리고 중국의 도시 인프라가 발전하지 못한 이유로 평소 신호등과 횡단보도 시스템을 거의 접하지 못하고, 이는 너무나 자연스럽게 차도를 마음대로 넘나드는 후진국다운 시민의식을 보여주고 있죠. 하지만 한국인들은 이러한 시스템을 굉장히 잘 따르고 있고 도로에 차가 지나다니지 않더라도 완벽히 신호 시스템을 지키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한국이 다른 나라들과는 전혀 다른 이유이죠. 특히나 한국은 여기에서도 자신들의 장점인 디지털 기술력을 접합시켰습니다. 지금 한국을 방문하게 된다면 야간 시간에 횡단보도에서 바닥이 빛나는 신기한 상황을 마주할 수 있죠. 이건 바로 스마트폰 보급률이 높아 대부분의 국민들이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부유한 한국인들의 특성에 맞춰 휴대폰 화면을 보면서도 도로교통 시스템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새로운 기술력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놀라운 기술력은 현재 미국과 유럽권의 나라들이 한국의 도로교통 기술력을 카피하고 따라가려는 현상을 만들어내고 있죠. 우리는 이것만으로도 현재 한국이 얼마나 도시 인프라, 특히 도로교통 기술력에서 선진국인지 완벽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국의 신기하면서도 놀라운 도로교통 시스템에 관한 자료조사를 마쳤던 저는 준비했던 순서대로 차례차례 한국과 중국을 비교하며 정보를 전달했고, 저의 발표가 끝나기 무섭게 강의실은 웅성거리기 시작했는데요. 특히나 평소 한국에 대해 잘 모르고 있던 일부 학생들은 횡단보도 바로 앞에서 바닥이 빛나는 한국의 신개념 교통통제 시스템을 보고 저게 진짜냐며 반복적인 질문을 건넸고, 저는 한국인이 아니기는 했지만 어느 정도 뿌듯한 감정을 느낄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 발표가 끝나기 무섭게 저의 학과 교수님 옆에 있던 중국 교수님께서는 뜬금없이 소리를 지르며 저를 강단 앞으로 불러내셨는데요. 중국 교수님께서는 뭐가 그렇게 화가 나는지 목에 힘줄까지 세우며 저를 향해 혹시 한국 교통기관의 돈을 받고 졸업과제를 준비했냐면서 억지를 부리기 시작했고, 심지어는 제가 발표한 모든 것들이 거짓인 것은 물론 중국의 도로교통 사진과 영상을 한국으로 바꿔치기 했다는 이상한 주장을 하시더군요. 사실 한국의 장점을 잘 전달하기 위해 이와 반대되는 중국을 대비국가로 선정했던 것은 맞지만 중국 교수님의 반박은 아무런 근거나 증거가 없는 순전히 열등감에 가까운 태클처럼 느껴졌습니다. 심지어 중국 교수님께서는 저를 옆으로 불러세우더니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수준 높은 도로교통 기술력을 보여주고 있는 나라는 바로 중국이고, 이와 반대로 한국은 완벽한 부도국가라 신호등을 설치할 수 있는 돈조차 없는 국가인데 제 발표가 말이 되냐며 길길이 날뛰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중국 교수님의 발언이 이어질수록 강의실의 학생들은 의문스러운 표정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방금 발표를 진행했던 외국인 학생의 발언들은 전부 거짓입니다. 저는 오늘의 채점 교수로서 이 부분을 확실하게 말해야만 하는 자격이 있습니다. 특히나 저는 중국에서 수십 년을 살아온 중국인이기에 방금 학생의 발언이 얼마나 거짓된 것이고 잘못된 것인지 그 이유를 완벽하게 알고 있어요. 일단 첫 번째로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은 한국이 중국의 완벽한 속국이라는 사실입니다. 속국이라고 한다면 바로 현재 한국이 보여주고 있는 모든 경제 수준과 기술력이 중국에서 나왔다는 뜻인데요. 학생이 발언했다시피 과거 한국은 찢어지게 가난한 나라였습니다. 하지만 지금 한국이 중국보다 정말 부유한 국가일까요? 그것은 절대적으로 거짓에 불과합니다. 극단적으로 말해서 지금 한국은 중심 수도인 서울에서조차 신호등을 설치할 돈이 없어서 몸짓으로 도로를 건너는 위험한 상황이 발생하고 있어요. 그런데 어떻게 이런 나라가 전 세계에서 가장 위대한 국가인 중국보다 선진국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저는 학생이 한국의 교통 관련 국가기관에게 돈을 받았다고밖에 생각이 들지가 않습니다. 특히나 도로 바닥에서 불빛이 나오는 시스템은 중국이 무려 20년 전 먼저 개발했었던 도로교통 시스템이었고 중국인들의 높은 시민의식 때문에 굳이 필요가 없어 이미 사라져버린 낙후된 인프라 기술이에요. 하지만 한국은 이것을 자신들이 개발했다고 주장하며 저희 중국의 기술력을 낼름 가져가 버렸죠. 그리고 계속해서 중국이 지금 한국보다 가난하다고 주장하시는데 신호등도 설치할 돈도 없는 부도국가인 한국이 어떻게 중국보다 부유할 수 있을까요? 혹시 한국인들의 평균적인 삶을 학생은 전혀 모르나요? 심지어 한국의 공무원들은 국가에서 월급을 받지 못해 중국 정부에게 월급을 받고 있습니다. 한국이 중국의 속국이니 자연스럽게 중국 정부는 부도국가 한국 공무원들의 월급마저 챙겨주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 한국인들의 태도는 어떤가요? 이러한 은혜는 전혀 모르면서 오히려 한국인들은 중국인들을 혐오하고 극단적인 국가 정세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의 채점 교수로 온 것도 이와 큰 관련이 있습니다. 최근 외국의 대학교에서는 한국을 극단적으로 올려치기 하며 그들의 생활 방식이나 인프라 시스템을 따라해야 된다는 이상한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어요. 진정으로 따라야 하는 나라는 바로 중국인데 방금 앞에 학생처럼 한국 정부에게 돈을 받고 거짓 발표를 진행하는 상황 때문인지 많은 외국인 학생들이 한국이 부도국가라는 사실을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지금 한국은 신호등도 없어서 매일매일 도로에서 사고가 나는 나라인데 이를 전혀 모르고 있다는 사실이죠. 그리고 이러한 상황은 자연스럽게 한국의 대중교통 시스템에서마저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 한국으로 한번 가보세요. 지하철을 운행할 돈이 없어서 한국인들은 지하도를 걸어서 도시를 이동하는 신기한 상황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마치 지하도를 돌아다니는 쥐와 똑같은 모습이죠. 하지만 한국을 조작된 사진과 영상으로만 보던 외국인 학생들은 이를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진짜 선진국으로 생각해야 되는 나라는 바로 중국이에요. 중국은 지금의 한국과 전혀 반대의 상황입니다. 이미 너무나 부유한 나머지 신호등조차 필요하지 않아 모든 중국인은 시민의식을 지키며 도시를 넘나들고 있죠. 한국처럼 대중교통을 이용할 필요조차 없습니다. 왜냐고요? 20대의 중국인들은 엄청난 부자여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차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차가 아니더라도 오토바이나 전기 자전거처럼 한국인들은 비싸서 이용조차 하지 못하는 교통수단을 꼭 하나씩은 가지고 있습니다. 이곳은 도로교통과 관련된 기술력에 관심이 많은 학과이니 이러한 중국의 모습이 얼마나 부유한 선진국인지 아마 파악이 될 것입니다. 심지어 지금 한국은 그 흔한 횡단보도 무인 시스템마저 없어서 한국인들은 매일매일 교통사고 위험을 감수하면서 도로를 넘나들고 있어요. 그리고 당연하게도 이러한 모습은 한국으로 여행을 갔던 외국인들의 동영상에서 전혀 찾아볼 수 없죠. 당연하게도 이들 모두 앞에 학생처럼 한국 정부에게 돈을 받고 가짜 광고 영상을 찍은 것뿐입니다. 제가 중국인이라서가 아니라 저는 지금 한국의 숨겨진 실체에 대해 거짓 없이 말하고 있을 뿐입니다. 그리고 저는 오늘의 과제 채점 교수이니 한국에 관련하여 발표를 진행한 학생에게는 최저 점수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어떠한 경우에서라도 거짓 정보는 절대 금지해야 되며 누가 봐도 가난한 부도국가인 한국의 실체를 숨기기 위해 위대한 나라 중국을 비교시켰다는 것은 선진국 중국 시민으로서 용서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중국 교수님께서는 제 얼굴에 침까지 튀기며 길길이 날뛰었고 저는 교수님의 발언이 끝나기 무섭게 머리끝까지 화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열심히 준비한 과제를 최저 점수로 채점한 것도 물론 화가 나기도 했지만 더욱 참을 수 없었던 것은 바로 계속해서 한국은 중국보다 가난한 나라라는 프레임을 구성하며 선동을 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이죠. 특히나 한국은 지하철을 운영할 돈마저 없어 지하도를 걸어 다닌다는 교수님의 주장은 정말 저러한 주장을 믿는 사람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증거 없는 무지성에 가까운 주장이었고 신호등마저 없다는 또 다른 주장은 들을 가치마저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중국 교수님의 주장은 한국을 단 한 번이라도 방문해본 사람이거나 설령 한국을 방문해보지 않았더라도 한국에 대해 어느 정도 지식이 있는 사람이라면 완벽한 거짓말이라는 사실을 누가 봐도 바로 파악할 수 있을 정도였죠. 심지어 제가 다니고 있던 브레멘 대학교에서는 한국의 대학교와 유학연계를 진행해 한국의 수준 높은 대학 기숙사마저 무료로 제공하는 프로그램마저 운영되고 있어서 한국을 알고 있는 학생들이 꽤나 많았기에 저는 중국 교수의 태도를 더더욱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중국 교수님의 발언이 끝나기 무섭게 강의실에서는 야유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는데요. 강의실의 학생들은 저를 감싸주며 세상에 그 어떤 나라가 지하철이 다니는 지하도를 걸어 다니냐며 코웃음을 쳤고 몇몇 학생들은 오히려 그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 나라는 바로 중국이 아니냐며 중국 교수를 향해 왜 출신 국가인 중국에 대해 자기소개를 하냐는 일침을 가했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생각한 것과 전혀 다른 반응이 강의실에 나타나기 시작하자 중국 교수는 왜 자신의 말을 믿어주지 않는 것이냐며 다시 한번 난리를 치기 시작했고 그러한 와중 한 학생이 자리에서 일어나 폭소를 터뜨리기 시작했는데요. 그 학생은 자신이 브레멘 대학교에서 진행하는 중국 대학교의 유학 프로그램에 참가했던 학생이라면서 중국 교수를 향해 정말 도로교통 관련 학과 교수가 맞냐는 질문을 건넸습니다. 심지어 그 학생은 강의실을 돌아다니며 학생들에게 자신의 휴대폰 동영상을 보여주기 시작했고, 그 동영상 화면에는 신호등이 없어 위험한 차도를 넘나드는 중국인들의 모습과 도로 중앙을 아무런 죄책감 없이 화장실처럼 이용하는 충격적인 중국인들의 모습마저 찍혀 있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역시나 중국 교수는 도로를 화장실처럼 사용하는 중국인의 모습을 보자마자 입을 꼭 닫고는 식은땀을 흘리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화면은 제가 중국의 유학 프로그램에 참가했을 때 찍은 영상과 사진들입니다. 중국 교수님께서는 대체 어떠한 기준으로 한국이 가난한 나라라고 주장하셨는지 모르겠지만 한국인들은 그 어떤 경우라도 도로 중앙을 화장실처럼 이용하지는 않습니다. 이미 이것만으로도 누가 후진국인지 확인할 수 있지 않을까요? 과거에는 경제력 수준으로 선진국과 후진국을 구분했지만 대부분의 나라에서 평준화가 이루어진 지금에서는 시민의식 수준으로 선진국을 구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부분에서 한국과 한국인들은 독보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심지어 경제력으로 비교하더라도 한국인들은 중국인들보다 훨씬 부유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중국 교수님께서는 공정한 채점을 해야 하는 채점 교수이면서 한국을 극단적으로 깎아내리는 정보만을 전달하시는 걸까요? 저는 한국과 중국을 모두 경험한 유일한 학생일 것입니다. 심지어 지금 한국의 횡단보도에서는 대기시간이 표시되는 편리한 시스템은 물론 외국인 관광객을 위한 AI 길 안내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믿어지시나요? 신호를 기다리면서 전봇대에 외국인들이 길을 물어보면 이를 자동으로 번역해 길을 안내해주는 로봇과도 같은 시스템이 한국의 길거리 곳곳에 설치되어 있다는 사실을 말이죠. 그리고 이러한 모습이야말로 지금 한국이 얼마나 공공기술적으로 발전한 선진국이면서 외국인 관광객들이 많이 찾아오는 인기 국가인지 여실히 보여주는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중국 교수님이 직접 말씀을 해보세요. 중국에는 이런 시스템이 전혀 없지 않나요? 심지어 한국의 인천공항에는 무려 10년 전부터 있던 기술력이지만 지금 중국의 공항은 아직도 이러한 로봇을 이용한 길 안내 시스템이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자면 시민의식에 관한 부분입니다. 제가 보여드린 사진과 영상은 중국의 중심 수도이자 거대한 도시 규모를 가진 베이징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중국인들은 도로와 길거리를 화장실처럼 이용하며 아무런 시민의식에 거리낌 없는 죄책감마저 느끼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저는 정말 선진국이라면 이런 모습이 절대 나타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나라가 부유해지면 사람들의 시민의식은 어느 정도 상승하지만 그 어떤 나라에서도 중국처럼 시민의식 자체가 전혀 없는 황당한 모습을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중국인들의 길거리 화장실 현상이 나타나는 이유에는 국가 자체가 너무나 가난해 공중화장실을 지을 여유조차 없는 이유가 특징적인 이유라고 할 수 있죠. 그렇다면 진정으로 가난한 나라는 바로 중국이 아닐까요? 아시다시피 지금 한국은 공중화장실과 관련해 세계적인 권위를 가지고 있는 국가이기 때문입니다. 이것마저 제가 한국 정부에게 돈을 받고 거짓으로 주장하는 것이라면 지금 바로 한국인 학생들을 이곳 강의실에 불러보세요. 지금 강의실에 한국인 학생이 단 한 명도 없는 이유도 중국 교수님이 한국인 학생들의 과제 제출을 막았기 때문 아닙니까? 자신의 발언들이 전부 거짓으로 밝혀질까 두려워 한국인 학생들의 참석 자체를 막았다는 말이죠. 여기 과제 제출을 위해 준비하고 있는 다른 학생들도 과제 제출을 멈춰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채점 교수인 중국 교수님께서는 한국을 주제로 하는 모든 학생들에게 최저 점수를 줄 것이고, 이는 한국에 대한 열등감에서 시작된 중국인들의 태도를 그대로 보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추가로 저 중국 교수의 발언을 절대 믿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히려 저 중국 교수가 주장하고 있는 발언들에서 중국과 한국을 바꿔서 이해한다면 올바른 정보가 될 것입니다. 진짜 돈이 없어서 길거리에 신호등도 없고 위험하게 도로를 넘나드는 사람들은 바로 중국인이기 때문입니다. 중국으로 유학 프로그램을 떠났었던 그 학생은 얼굴까지 붉어지며 열변을 토해냈고, 학생의 발언이 끝나자마자 중국 교수님은 그저 고개를 숙이고만 있었는데요. 하지만 제가 더욱 의아하게 생각했던 것은 바로 중국 교수 옆에 있던 저희 전공학과 교수님의 모습이었습니다. 교수님은 굉장히 당황한 듯 오히려 중국 교수의 기분을 체크하며 마치 준비된 상황대로 흘러가지 않아 당황한 모습만을 보이고 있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저는 바로 그 순간 중국 교수가 한국에 대한 거짓 선동을 하기 위해 저희 학과 교수님을 무엇으로든 매수했다는 사실을 알아차릴 수 있었습니다. 확실하지는 않지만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중국 교수를 볼 수 없었던 점은 물론 중국 교수가 한국에 대해 거짓 발언을 하는 동안에도 저희 교수님은 그를 막아서는 모습을 전혀 보이지 않았기 때문이죠. 언제까지 이런 중국인들의 선동이 이어질지 모르겠으나 저는 한국에 대한 올바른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 오늘도 중국 관련 커뮤니티와 저희 대학교 커뮤니티에 제가 겪은 이 경험담을 글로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변하지 않는 사실은 한국은 이제 중국이 절대 따라잡을 수 없는 최선진국의 정점에 올라섰다는 사실이며, 오늘도 많은 외국인 학생들이 한국인들의 삶을 배우기 위해 한국으로 떠나고 있다는 사실이니까요.